안녕하세요, 주디양입니다. 오늘 추석 다음 날이고 저는 오늘 아침에도 출근을 하던 도중에 스타벅스에 잠시 들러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추석 잘 보내고 계세요? <laughs> 여덟 시 반이에요. 지금 현재 출근하기 전에 충분히 좀 시간이 남아서 이렇게 영상을 하나 좀 찍고 있고요. 오늘 영상을 찍는 주제는 주디양 사장은 왜 색보정에 과도한 목숨을 거는가? <laughs> 그런 주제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후지 엑스티 쓰리 어, 지금 현재 최고의 한번 성능을 한번 뽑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지금 현재 저를 찍고 있는 포맷은 디씨아이 포맷이고, 어, 포케이보다 조금 더 높은 거죠. 리얼 포케이라고도 사람들이, 일부 사람들은 이야기하던데, 음, 처리 속도는 아마 사백 메가 비피에스일 거예요. 지금 외장 레코더가 없기 때문에 본체에서 짜낼 수 있는 모든 기능은 다 짜내서 지금 현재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F-Log로 찍고 있고, 이십사 프레임으로 찍고 있고, 셔터 스피드 사십팔, 조리개 값은 십 정도가 되겠네요. <laughs> 아침인데도 햇살이 상당히 좀 세네요. 굉장히 좀 쪼아 놓고 찍고 있는데 이쁘게 잘 나오나요? F-Log로 보고 있어서 그냥 니맛 내맛도 없는 밋밋한 플랫한 이런 영상을 보고 있고, 나중에 사무실 가서 정확하게 한번 하고 그렇게 할 거고, 어, 그리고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이렇게 칼라 체크를 제 얼굴 옆에 대고 정확하게 색정도 값을 좀 입력을 할게요. <laughs> 어, 저에게 있어서 색보정이란 제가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예의라고 생각을 해요. 어, 어떻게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저, 제 영상, 까마귀가 날아가네요. <laughs> 아무것도 없는 제 영상 볼 거 그렇게 뭐 특별한 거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제 영상을 봐주러 오시는 분들이 단 한 분이 되었던 그 인원이 뭐 천 명이 되었던 그거는 큰 의미가 없는데, 제가 제 친구한테건 제 가족한테건 지켜야 될 최소한의 예의가 있듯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한테 지켜야 될 최소한의 예의가 제가 그나마 좀 할 줄 아는 게 색 보정이기 때문에, 그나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하는 이 순간만큼의 영상은 정말로 깨끗하고 깔끔하고 그렇게 영상을 찍고 싶어요. 예전에 제 영상을 보면 너무나도 솔직하게 영상이라고 말할 수도 없을 정도로 좀 많이 부끄러운 영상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그때는 정말로, 어, 차가 지나가네요. 그때는 정말로 몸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서 영상을 보는 저도 좀 불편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불편함을 좀 덜어주기 위해서 살도 뺐고, 그리고 제 건강을 위해서도 살을 뺐어요. 그래서 지금 원래 제가 거의 구십구 킬로그램 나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칠십팔 킬로그램 정도, 음, 한 이십일 킬로그램 정도를 한 오 개월에 걸, 사 개월, 오 개월에 걸쳐서 지금 감량을 했고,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 어, 색보정이라도 조금 할 수 있는 정도 수준까지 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한테 최소한의 예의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색보정을 좀 신경 써서 찍고 있답니다. <laughs> 팔 비트와 십 비트의 차이는 솔직하게 전혀 결과물이 달라요. 가장 쉽게 이야기를 하면 팔 비트는 이백육십 가지 정도의 색을 가지고 영상에 색 표현을 해요. 근데 십 비트는 그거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달라요. 뭐 한 배, 뭐 두 배 요렇게 늘어나는 게 아니고 거의 뭐 일곱, 여덟 배 이상 색을 가지고 놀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즉 팔 비트와 십 비트 차이는 국민학생용 포스터 물감 십이 색 이런 식의 물감이라면 십 비트 촬영이라는 거는 거의 전문가급 뭐 이백 가지 색깔 이런 식의 물감이에요. 많은 재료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만큼 쓰면 돼요. 스무 가지 색깔로도 충분히 색 보정은 가능해요. 아무 문제 없어요. 하지만 이백 가지 색깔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걸 초이스를 해서 칠을 하는 것과 열두 가지, 열네 가지 색깔 안에서 칠을 한다는 거는, 어, 표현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 창작자에게 있어서 어쩔 수 없는 목마름이라는 게 분명히 좀 있죠. 그런데 지에이치 파이브가 그만큼 좋은데 이제 왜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대접을 못 받을까? 딱 하나예요. 오토포커스. 근데 의외로 우리가 생각하는 지에이치 파이브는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좀 대접을 못 받아도 외국에서는 지에이치 파이브를 거의 뭐 어마어마한 카메라로 생각을 하죠. 영상 쪽에 있어서는 오히려 이렇게 아마추어나 줌프로들이 쓰는 카메라로서는 오히려 소니보다도 파나소닉 지에이치 파이브를 더 인정하고 있는 분위기죠. 그리고 저도 색 보정이라는 거를 하다 보니까 다빈치 리졸브에서 색을 표현을 하다 보니까 어, 팔 비트로 됐던 것과 어, 십 비트로 영상이 녹화되었던 거에 있어서 어, 차이를 저는 아직 초보기 때문에 많이는 못 느끼지만 저도 느껴요. 차이를 저는 아직 초보기 때문에 많이는 못 느끼지만 저도 느껴요. 이제 제가 십 비트 촬영하고 색보정에 대해서 어, 그렇게 조금 목숨 걸고 하던 부분은 여러분들 잘 이해하셨나요? 어, 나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유일한 최소한의 예의예요. 어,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하고요. 모자란 실력이지만 어, 저에게 색보정을 의뢰를 하신다면 음, 밤늦게 좀 작업을 해야 되니까 커피 한 잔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나름 색보정을 해드릴게요. 하지만 어, 제가 해드리는 거는 여러분들 가족이나 본인의 영상이지 상업적인 영상은 제가 색보정을 해드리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저에게 맡기실 분도 별로 없겠지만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여러분, 바이!